안녕하세요, 여러분.
돌아온 입니다.
연자매.
정말 오랜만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어떤 그거냐면 주제가
뭐든 물어봐.
연자매에게 물어봐요, 여러분.
연,
저희가 척척 박사처럼 여러분들의 고민을 다 들어줄 거예요.
연자마, 연자매에게 물어봐.
물어봐.
물어봐. 어, 가지고
마구마구 질문을 날려주시면, 아, 고민을 날려주시면 저희가 다 모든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어, 잠깐만. 연자매 너무 좋아서 미칠 땐, 아, 여기 마음에 드네요, 이 질문.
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연자매 너무 좋아서 미칠 것 같을 땐 어떻게 해야 되나요?
미치세요.
그냥 미쳐봐. 아, 그, 아, 뭐지?
영상통화 버전 해주세요. 자, 영상.
어. 아, 우정들 안녕.
안녕, 오랜만이지. 뭐해, 지금?
어, 진짜 밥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구나.
여긴 연습실이야.
우리는 연습실에서 통화하고 있어. 들키면 안 되니까 조용히 해.
근데 사실 우리끼리 페이스타임하고 이럴 땐 이렇게 하잖아요.
아니, 아니, 그렇게 안 해요.
얼굴만.
아니, 그렇게 안 해요. <laughs> 여기만 보여줘, 여기만.
언니 어딜? 왜?
아니, 저랑 지연, 아니, 저 뭐지? 보나 언니랑 보면, 그 보나 언니랑 통화할 때 여기 눈만 <laughs> 여기만 보여주고 막 해요.
어디야? 왜?
왜, 왜 전화했어요? 저 배고파요.
가자.
가자. 이러고. 여기 계속 나오는데 보나 언니 오른쪽 윙크 연습하고 있네요.
연습을 했으면 제가 이 댓글을 읽었겠죠. <laughs>
한 번만 해줘요. 아, 그래도 이게 성과라는 게 있으니까. <clears throat> 네, 그랬어요.
했어요.
네, 그랬어요. 네.
응? 오! 해보니까 연습하면 양쪽 다 돼요? 그럼 열심히 연습할게요, 제가.
저도 요즘 연습하고 있는 게 있어요.
뭐야?
눈썹 올리기. 어? 다음 주 군입대를 앞두고 있어요. 잘 가라고 해주세요. 기다리고 있을게.
화이팅! 다치지 마시고 밥 잘 챙겨 먹으시고 화이팅!
기다리고 있을게. 다치지 마. 이런 거 좀 자주 해야겠어요. 이제 먹방 말고 고민방 어때요?
맞아요. 제가 좋아요. 제가 자, 답을 제대로 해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재밌었어요, 저희는.
연자매 고, 고민방? 좋은데?
연자매 고민방.
연, 어? 연고를 발, 마음에 연고를 발라준 연고방 어때요? 연자매 고민방, 연고방.
오! 연고방 좋다, 연고방!
연, 연고방!
연고방!
어, 약간 연고방.
연고를 이렇게 발라주는 거죠, 마음에.
마음의 상처 입으신 분들에게 마음의 연고를 연자매가 발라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아직 여섯 시밖에 안 됐지만 그래도 하루에 반나절이 흘렀잖아요. 오늘도 열심히 수고하셨고.
어, 나 오늘 조금, 나 장명 원래 못하는데, 어, 장명 센스 오늘 좋아.
어, 센스 좋았어, 연고방.
연고방. 연자매 연고방 곧 돌아올 테니 다음에는 시간을 조금 길게 해서 돌아올게요, 여러분. 저녁 꼭 챙겨 드시고요. <laughs> 사과 먹방 하지 마시고. <laughs>
맛있어요. 에이에스엠알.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저희가 또 돌아올게요.
여러분, 연자매가 사랑해요.
I love you. 안녕.
자, 왼쪽, 왼쪽 윙크하면서 끝내주세요.
하나, 둘, 셋.